신세계 I&C의 주가가 매수 신호가 등장한 이후에 말도 안 되는 상승 물량을 강하게 뽑아내놓고 그대로 급락해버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변동성이 너무 큰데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명확하게 기사 딱 두 가지만 놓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목표하는 가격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전략까지 전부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할 겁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일단 신세계 I&C, 여러분들 신세계 그룹으로서 정용진 쪽의 움직임을 잘 보셔야 돼요. 이전에 신세계 쪽이 가격이 많이 올랐었던 게 정용진이 트럼프 주니어랑 만났다, 그래서 트럼프랑도 얘기를 했다, 뭐 이런 얘기 때문에 주가가 한 차례 크게 올랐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은근슬쩍 많이 떨어졌는데 이때 당시에 경쟁사인 홈플러스, 홈플러스의 엄청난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죠? 자, 쉽게 생각해 보시면 홈플러스가 이천십오 년까지는 뭐 매출 몇 조가 나왔고 거기에서 이제 몇 천억을 남겨놓고 있는 수준이었는데 엠비케이가 대주주로 들어가면서 아, 나는 돈을 많이 남기고 싶다 하고 있었는데 홈플러스가 점점 안 좋은 상황에 처하게 되다 보니까 엠비케이는 어 이거 이러면은 내가 투자금 회수를 해야 되는데 라고 하다 보니 배당금을 엄청 많이 챙겨가게 된 거예요. 그럼 홈플러스는 상황도 엄청나게 안 좋은데 배당금도 얘한테 주다 보니까 점점 경영 상태가 악화가 된 거죠. 그러다 보게 되니 이 홈플러스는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이르렀고 경쟁사가 이런 상태다 보니까 이마트, 신세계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 연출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지금 요 뉴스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제가 요거 여러분들 한번 싹 정리를 벌써 해드린 거예요. 몇 초 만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 이 신세계 지금 주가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자, 지금 보시면은 어, 트럼프 장남이랑 한국을 다시 찾아가지고 정용진과 함께 이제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럼 이제 방향성을 어떻게 좀 가져갈 거냐? 이거 그냥 단순 친분만 도모하기 위한 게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 이거 여기에서 대화 나누고 있는 게 앞으로 매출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다. 왜요? 이번에 이제 승계 작업이 완전히 마무리가 됐죠. 이 지금 정용진 쪽으로 다 넘어왔어요. 이명희가 이제 지분을 다 넘겨줬습니다. 그죠? 지분을 넘길 때는 주가가 가장 낮은 게 일반적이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승계 뭐 이런 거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격을 높이는 게 오너로서 훨씬 이득이다. 그래서 주가가 이제 바닥을 사실상 찍었다라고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적정 가격 레벨이 상당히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가격에 대해서 상당히 계산을 좀 하실 필요성이 있어요. 근데 계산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좀 안타깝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자동화시켜서 여러분들이 평생 무료로 적정 가격에 대한 부분은 종목당 오 초만 투자를 하시면 되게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게시물 탭을 클릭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다섯 달 전부터 이백삼십사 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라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고 계시느냐, 아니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 전달해 주시더라고요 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 채널 투명성이 올라가게 되면서 제가 바라는 목표를 이룰 수가 있게 되는데, 제가 바라는 목표가 무엇이냐, 아, 연락을 이제 남기니까 아, 나는 자료를 받았다라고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게 되면은 저는 다른 채널들과는 유튜버로서 다르다라는 점이 강조가 됩니다. 다른 애들은 어때요? 연락 남기에 뭐 수익 내주겠다, 문자 보내주겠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다, 자료 주겠다, 아무것도 안 주죠. 제가 보내봤습니다. 안 주더라고요. 주는 애들이 없어요. 근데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걸 받아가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활용을 잘 하셔라. 대신에 댓글만 좀 남겨주셔라. 그러면 제 채널 투명성이 올라가게 되면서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구독자를 확보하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건 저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 채널 투명성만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 기술 분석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목균형표를 추가해야겠죠? 자, 지금 이 파란 구름을 뚫는 게 원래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자리에서 여기까지, 지금 요 자리를 잘 버텨주면은 고맙겠고요. 잘 버텨주면 고맙겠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음, 요 자리 지지하면서 어차피 다시 올라올 거다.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하다가 결국 이렇게 올라타서 간다라고 봐요. 음. 요 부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남았다. 어, 유월 초반에는 강한 상승 물량, 즉 대선이 끝나는 시점에 불확실성, 우리 정치적으로 불확실성하죠. 리더의 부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해소되면서 강하게 또 치고 올라가 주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이런 부분들 혼자서 대응해 나가는 게 어려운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으로 신세계 대응, 신세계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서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